베트남에 들어온 지 벌써 육 년이 지났다. 지금의 이 평온한 일상이 있기까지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다. 특히 베트남 여성에 대한 환상에 젖어 베트남에 들어온 것이 구십 퍼센트이다. 본 영상은 베트남에서 겪은 체험을 토대로 구성해본 논픽션 드라마다. 나의 경험을 베트남을 처음 경험하는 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한다. 작은 유튜브 회사를 차린 올해 마흔다섯 살 그냥 아저씨 로이의 회사 직원들. 영어는 잘하지도 못하면서 외국에 산다고 허세 넘치게 지은 이름이 바로 로이이다. 토요일 저녁 시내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는 직원들. 아재들이 꿈꾸는 토요일 밤의 일탈. 이들도 나와 함께 놀고 싶겠지? 난 한국인이니까. 항상 밝은 우리 회사 막둥이 타오. 아직 어려서 항상 말을 나에게 건네주곤 한다. 오늘 저녁 시내에서 놀 거예요. 저녁에 심심하면 같이 놀래요? 눈치 없는 타오의 한마디에 급격히 어두워지는 직원들. 선배들 눈치에 언제 그랬다는 듯이 외면하는 타오. 한국인이 너무 좋아요. 사장님도 멋있어요. 전 꼭 한국인과 결혼할 거예요. 모두 잘생기고 키도 커요. 사장님 같은 남자친구 만나고 싶어요. 재미있고 친절하고. 한국 사람은 다들 어려 보이고 잘생긴 것 같아요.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좀 잘생겼지. 아저씨라뇨. 한국 사람이면 난 스무 살 차이 정도 돼도 사랑할 수 있어요. 한국 아저씨 너무 좋아요. 저는 서른 살 차이도 좋아요. 한국 사람은 모두 젊어 보여요. 나이가 무슨 상관이에요? 언니들하고 시내에서 한국 남자 나타나면 꼬시곤 해요. 사장님 같은 아저씨들은 거의 시내 안 나오거든요.
눈치 없는 타오는 오늘도 이렇게 사회를 배워간다. 언니들은 너무 똑똑해요. 앞으로도 많은 걸 가르쳐 주세요. 늑다리 눈치챈 건 아니겠지? 더 꿀 빨아야 하는데. 음? 말도 안 통하는데 우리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면서. 이 인간 진짜로 나 좋아하면 어떡하지? 이제 퇴근 시간 됐다. 베트남은 칼퇴근이다. 그래, 역시 막내 타오밖에 없다. 사장님, 이쁜 타오가 이거 주고 싶어요. 상상은 망각으로 이어진다. 한국인이라고 쉽게 연애할 수 있다는 생각은 인천공항에 던져버리고 와라.